아, 쏘렌토가 나왔어요.
아, 쏘렌토 이거 페이스리프트 곧 있으면 나오는데?
나오지. 근데 뭐 페이스리프트랑 뭐 똑같잖아.
근데 저는 원래 쏘렌토도 디자인 좋아요.
쏘렌토 좋죠. 우리는 근데 산타페를 계약했기 때문에.
아, 진짜 계약했어요, 여러분. <laughs>
예. 근데 왜 이거를 지금 들고 나왔느냐? 조금 있으면 뭐 추석이고 식구들 막 데리고 어디 막 여행도 가야 되고 연휴 기간 좀 길잖아.
아, 이것도 운전 진짜 많이 하죠.
제일 짜증나는 게 뭔 줄 아니?
막히는 길.
막히는 길에서 또 짜증나는 게 하나 있지. 막 배고프잖아.
아, 배고파.
그러면 과자 먹고 우유 먹고, 니 어릴 때 뒤에서 부시래기 막 이래가지고 들고 막 의자 밑에 바닥에 그 에이.
아, 무슨 말하는지 알겠다. 바닥에 뭐 떨어지고 막 그런 거 좀 스트레스 받잖아요. 청소해야 되고.
그렇지. 그래서 페이스리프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신형, 지금 완전 후기형이라서 여기에 적합한 카매트를 내가 또 하나 또 알아왔지.
네. 저번에 우리 뭐 코일매트 한번 보여드린 적 있는데.
호일 매트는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쓸 수 있는 매트고, 조금 더 고급으로 올라가서 알기 쉽게 하면 고무 매트.
네네. 고무 매트면은 뭐 PVC 쓰고 막 그러면은 좀 안 좋을 텐데.
PVC 안 좋지. PVC를 쓸 것 같으면 아빠가 소개를 하겠니?
아, 그래요? 딴 거예요?
어떤 건지 한번 보여줄게.
유자 유자 유자차.
요 제품이야.
아니, 이거 3W라고 적혀 있는데.
알기 쉽게 하면 고무 매트. 고무 매트 하면은 뭐 PVC 재료 쓰고 좀 단가 싸게 하려고 그러면은 이 표면도 변형이 되고 또 열에도 약하고 막 그렇거든.
맞아요. 그렇죠. 그쵸.
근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어.
이것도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그 전공이 재료공학이에요.
아, 재료공학이야?
<laughs> 재료공학이에요.
처음 하는데?
에이, 뻥치지 마세요. <laughs> 재료공학인데 보통 PVC 그러면은 산업용 전기줄 뭐 그런 거 있는데, 근데 이거는 그런 PVC를 안 쓴 거라는 거는 제가 알고 있는 게 TPE거든요.
이 뭐 파이프라든지 뭐 그런 거.
그 열가소성 엘라스토머라고 좀 더 경량화되고 의료용이나 젖병 만들거나 좀 친환경적인 뭐 그런 데 쓰는 재료를 알고 있거든요.
학교 다니면서 공부 좀 하긴 했네.
폴리머 재료 할 때 좀 하는데 TPE 약자를 말씀드리면은 또 알 수 있어요. 이 재료가 어떤 재료인지. Thermoplastic Elastomer. 네. 모르겠죠?
<laughs> 100%.
100% TPE, All New Material, Injection Molding 잘 맞고 Easy to Clean, Recycle.
사실 외국에서도 고급 차종에는 이런 고무 매트를 많이 써.
우루스. 네.
람보르기니 시승회 가거나 뭐 고급 차들 시승회를 가면 꼭 이런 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 더 비싼 가격으로.
이거 그냥 저희가 랜덤으로 골라온 제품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위에 이런 게 있네요. 아, 100% TPE 카매트. 국내에서 AS 가능하고. 오?
와, 가벼워.
가볍다. <laughs> 가볍다. 가볍다. 이거 원래 PVC 같은 경우는 되게 생짜 고무라서 무겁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가볍죠?
매트를 꺼냈는데 진짜 가벼워. 네? 진짜 가벼워. 이렇게 한 손으로 들 정도니까.
아, 너무 가볍다.
뒤쪽을 보더라도 요 돌기가 보이지, 그지?
어우, 돌기 돌기.
안 밀려. 뭐 고무 성분이라서 안 밀리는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단단하게 잡아주는 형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뒷면까지 이렇게 금형을 해서 만들어내면은 결국에는 결국에 돈이거든.
돈이죠. 그쵸.
근데 이제 이렇게 지금 제작이 돼 있어서 절대 미끌리지는 않고, 근데 요 부분 있잖아.
네.
고무 재질들은 금형을 해서 뽑아내다 보면은 흐물흐물해지고 변형이 좀 잘하거든. 이 제품은 정확하게 핏감 있게 이렇게 지금 했는데 요 밑에 고리까지.
딱 맞네요. 오. 아, 근데 발 놓는 공간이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고급스럽게 돼 있네.
그러니까 이때까지 봐왔던 고무 매트하고는 좀 다르지.
네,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그지? 자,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네. 아, 근데 <laughs> 너무 가볍다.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차할 때 편하겠는데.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고리가 이런 식으로 핏감이 정말 이렇게 당기면 되네요. 와, 딱 맞다.
군대말로 신문칠.
진짜 딱 맞네요.
요렇게 고리까지 딱 돼 있어서 한치에 이런 틀어짐이 없잖아.
네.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고무라고 했을 때 느낌이 어땠냐면은, 이거 잘못하면 좀 우르글거리지 않을까?
그치?
고무잖아요. 사출이 잘못되면 우르글거릴 것 같은데 괜찮네요. 동반석도 핏감이 맞는지 봐야 되니까 한번 할게요. 여기는 고리가 하나네. 오,
금형이 하기 힘든 데가 요런 거 있잖아.
그쵸.
요 모서리 부분, 요런 부분까지도 쫙 들어맞아.
네네. 보니까 2열에 홈이 없어요.
2열에는 고리가 없으면 이게 매트가 많이 밀릴 수가 있거든.
아니, 그리고 이게 금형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엉망이거든요. 고리가 없으면. 고리가 있으면 좀 잡아줄 수 있는데 없으니까 품질이 좋아야 딱 맞거든요.
근데 그치?
네.
자, 요렇게 그냥 코일 매트에 비해서 너무 가볍게
아니, 근데 너무 간단하다.
이런 홈 있잖아.
네.
특히 이런 거, 요런 홈까지 딱 들으면
아, 앉으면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한번 밀어봐.
안 밀려. 안 밀려.
억지로 밀어도 엉덩이로 지금 막 밀고 있네요.
안 밀려.
지금 신형 부분 변경된 쏘렌토에도 똑같이 맞는 거야.
아, 이게 어차피 펠이니까 이 실내 자체는 똑같구나.
그렇지. 신형 쏘렌토 구입을 하셔도 이제 요 모델 그대로 이제 구입을 하시면 되는 거지.
이거 핏감이 정말 딱 맞고 이거 마치 순정으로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일단은 기분은 좋은데 이 영상으로만 보면은 이 재질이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시거든요.
그렇지.
고무로 돼 있으면 삭막할 것 같다는 생각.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느낌이 금형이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에 이게 그냥 일자로 파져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보면은 각도가 져 있거든요.
아, 그렇지.
각이 져 있고, 근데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여기는 일자예요. 여기 일자고 이 마무리는 또 각이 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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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 다 각이 맞게 설계가 돼 있고, 지금 여기에 끝에 보시면은 각이 져 있다가 일자로 지잖아요.
그렇지.
이런 금형이 또 이게 신소재 공학부로서 한마디 말씀드리자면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이런 금형을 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에요. 거기다가 소재까지 이런 금형의 사출이 잘 될 수 있는 TPE 소재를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돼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단 핏 좋고 뭐 이쁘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영상으로만 계속 말씀드리다 보면은 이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자,
우와, 이건 또 뭐야, 이거.
저희가 지금부터 여기서 마구마구 먹어볼 거예요. 어질러지면 이제 뒷목 잡고 전체 실내 세차 맡겨야 되는 그런 수준의 과자 부시래기들을 몇 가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 먹어보겠습니다. 아빠 휴게소 언제 와요? 아, 배고픈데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안 돼!
아이, 먹을래. 에이! 이러면서 이렇게 먹는 거지. 소보루빵. 아이고, 비닐봉지 널쭉이도 하고. 아이고, 아빠, 이거 진짜 어디 가요?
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빠 이거 왜 언제 언제잖아요.
<laughs> 야, 이제 그만 먹어.
아, 알았어요. 아빠, 곤약 젤리 먹어. 아빠 먹을게요. 아우, 덜컹거렸어. 아우, 덜컹, 아우, 덜컹거렸어. 아우, 덜컹거려. 아, 왜 이런 식으로. 또 애들 닫을 때 어떻게 닫냐면은, 이렇게 닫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막, 아빠 곤약 젤리가 맛이 없는데, 이거 네스킥 먹으면 안 될까요?
아, 내 새끼.
네스킥. 다음에 이런 거 아마 아무나 이렇게 버리잖아, 이렇게.
아, 짜증나. <laughs>
<laughs> 애들이 그렇게 신경 안 쓰니까. 딱 꽂는데,
아, 이거 찍고 있지만 열받네.
아빠. 아빠. 아빠, 언제 도착해요? 달달한 거 먹었으니까 짭짤한 거 먹어야죠.
그렇지. 아, 부셔, 부셔.
<laughs> 아빠, 이거 먹어도 돼요?
진짜, 진짜 부셔버리고 싶다, 진짜.
아, 아빠 먹으면 안 돼요? <laughs> 애기들 잘 못 뜯어. 뜯다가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가 막, 이렇게 막, 아, 이렇게.
팍 튀잖아, 이렇게. 아, 이거를.
아유, 쏟았는데 이거 양념도 쳐야 되네? 이렇게 하다가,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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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거 매트에서 비빔이 다 되는데.
아빠 먹을게요. 이러고 딱 하고, 애기 또 그냥 이렇게 버려버린단 말이에요. 부셔부셔 먹어야지 이러면서 하다가
<laughs> 우와. 이거는 진짜 이거 뭐 속된 말로 살인을 부르는 이런 마음이 생길 것 같습니다.
짜면은 또 순박한 걸 먹어줘야 돼요. 요플레! 이거 하다가 뜯다가 아우 이래가지고
와, 씨. 이거는 진짜 살인을 부릅니다.
크런치볼 이렇게 하는데 차가 어우 쏠렸어.
덜컹,
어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초코송이. 초코송이 같은 경우는 녹으면은 쥐약이거든요. 뜯었는데 얘가 아, 이런 식으로 여기 하나 하나 이렇게 굴러가면은 살짝 애들이 발에 문 뜬다.
아,
싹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뻥튀기. 자, 하나씩 먹어라 하고 아빠는 주기 싫은데 엄마들이 줘요. 그러면은 애기들 받아줘. 아, 뻥튀기. 아, 구멍 만들어요. <laughs> 아, 재밌다 이러면서 이제 아빠들은 여기서 이제 포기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막 이러고 이러면서 이제 난장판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래서 이제 도착지에 이제 도착을 하면,
네, 그러면은 도착지다 밟아서 와, 도착했다.
해서 내리면은 요 모양이 되죠. 아, 이거는 아빠의 고난의 연속이지만은 청소해야지.
청소 어떻게 해요? <laughs> 이거 감당해요?
일반 천매트들은 빨고 탈수하고 말려야 되지만 이거는 그런 게 없잖아.
네. 네.
물만 뿌리면 돼. 보여줄게.
유자 유자 유자차.
네가 저질러 놓은 게 지금 이거야, 이거.
와, 지금 보니까 빵가루, 부셔부셔 양념, 뭐 찐득찐득한 거 다 있고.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이거 요플레 있잖아.
네.
이게 지금 말라 있으면 이거 안 지워져, 이렇게.
오, 말랐네? 그 사이에 말랐어.
이거 안 지워져.
와, 쌍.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물을 뿌리면 괜찮아진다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세척이 좀 편리한 거, 그런 부분이 최고도 장점이기 때문에 한번 청소를 한번 해보자고.
물을 그냥 싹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술술 문질면은
아, 진짜 금방 없어진다.
간단해요. 예.
흡착이 돼 있는 게 아니고 코팅되어 있는 느낌이고 표면 처리를 되게 열심히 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코팅의 느낌?
금방금방 없어지네요. 아니, 지금 1분 채 안 걸렸어요, 이렇게 됐는데. 이거 그냥 젖은 수건으로 한 번씩 슥슥 해주면 더 빠를 것 같아요.
요 상태에서 그냥 닦으면 끝.
세차할 시간이 없다. 그러면 집에 올라가서 화장실에서 그냥 해도 될 수준인데요? 이게 닦은 면적이거든요?
와, 이렇게만 해도
괜찮네, 이거. 야, 이러면 애기들 자동차에서 마음대로 먹여도 되겠다.
금방 물 뿌리고 한번 쓱 닦아낸 거예요. 2열 매트 같으면 특히 좀 무겁잖아. 들고 있는 것도 훨씬 가볍게 들고 있고.
훨씬 가벼워요. 이 집게 손가락으로 들 수 있거든요. 가벼워서 이렇게 던지면 끝.
요렇게 툭.
네, 툭. 뭐 없어요.
핏을 억지로 뭐 맞추고 뭐 이렇게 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
아, 진짜 간단하고 빠릅니다.
26살 유자 어린이가 어질러 놓은
네.
깨끗이 몇 분 안 되는 사이에 원상복구 했어.
이 제품의 특징 몇 가지 좀 꼽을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TPE 소재를 써서 되게 고무 냄새도 그 우리 PVC 막 생짜 고무, 막 고무줄 같은 거 냄새 맡으면은 뭐 고무줄은 소재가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그런 전기줄 같은 냄새 맡으면은 아!
그렇지.
공장에서 나왔구나 이런 냄새가 나는데, 이거는 TPE 소재라서 고무 냄새가 처음에 열었을 때 그 특유의 TPE 냄새만 조금 나고 이후에는 안 납니다.
그렇지.
두 번째는 TPE 소재를 쓰다 보니까 되게 가볍습니다. 여성분이 매트 되게 무거워서 힘들어 하시거든요. 남녀노소 되게 편하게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세 번째는 관리예요. 예, 순정 카매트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은 뭐 body wash <laughs> 가지고 씻기도 하고 비누가 열심히 하기도 하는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렇지.
TPE 소재이기 때문에 그냥 물로 싹 헹궈서 빨리 쓰고 싶은 분들은 닦고, 아니면 좀 햇볕에 좀 말려뒀다가 다시 써도 된다. 그런 점이 있고요. 이게 일반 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로 안 올라와 있어요.
아, 요 턱이.
가드가. 네.
그렇지.
얘 우리 흡사 쟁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쟁반 보면 이쪽으로 올라와 있잖아요. 커피를 쏟거나 뭔가 뭐 음료수를 쏟았다 했을 때 이 밑으로 새어갈 일이 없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이렇게 문이 남겨둔 것도 그런 먼지 같은 거나 여기에 좀 가두기 위해서 이런 설계를 했던 걸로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장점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또 촬영하면서 사용해보면서 느꼈던 좀 단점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은 이게 검은 색깔이잖아요.
그치.
이게 원톤 색깔이다 보니까 흙 같은 게 한번 그 땅을 밟았다가 딱 하면은 자국이 눈에 잘 띄어요. 그거는 뭐 일반 순정 매트나 뭐 검은 색깔 코일 매트 그런 것들도 충분히 눈에 띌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거에 비해서 좀 경쟁력이라고 생각이 드는 건 그거보다 관리와 세척이 용이하다라는 점에서 단점이자 뭐 장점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 두 번째는 그냥 원래 고무재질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난 고무재질 싫어하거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딱 해보니까 되게 차가 깔끔해 보여요, 안쪽에.
예전에 고무 매트의 느낌보다는 훨씬 깔끔하고 좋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유의하셔서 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3W 에코라이너 제품을 오늘 어떻는지 한번 봤는데 내가 생각했던 거 이상인 것 같아, 요거는.
네. 저는 뭐 가격대가 뭐 만족하실 분이 있으리라고도 생각하고, 뭐 물론 이게 좀 비싸다고 생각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녀석인 것 같아서 뭐 되게 참신한 녀석이다, 되게 깔끔한 녀석이다라는 인상을 받았거든요.
26살 유자를 이제 출연시켜 가지고 <laughs> 예, <laughs> 해봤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밑에 링크 한번 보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링크 남겨둘 테니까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봐.